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암호화폐 업계에서 주목할 만한 빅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아랍에미리트 정부가 웹3 혁신 및 성장 촉진을 위해 암호화폐 프로젝트 시바이누와 전략적 파트너십을 체결했습니다. 이는 UAE 에너지 인프라부와의 협력을 기반으로 이루어진 것으로 UAE 정부 기관과 암호화폐 프로젝트 간 최초의 주요 협력 사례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과연 이번 협력이 어떤 의미를 가지며 미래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지금부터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한 구독자분들께는 최소 5000% 이상 상승할 이 종목 특별 공개해드릴 예정이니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전에 잠깐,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고요? 여러분의 삶이 바뀔 수 있는 정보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도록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이번 협력의 일환으로 UAE 에너지 인프라부는 시바이누와 양해각서를 체결하였으며 이를 통해 에너지 및 인프라 등 주요 분야에 웹3 솔루션을 통합할 계획입니다. 시바이누 팀은 이번 협력이 단순한 기술 도입을 넘어 UAE의 디지털 전환을 가속화하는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이라고 강조했으며 이는 시바이누 및 더 넓은 암호화폐 산업 전반에도 중요한 발전을 가져올 것으로 기대됩니다. 그렇다면 UAE의 다른 블록체인 프로젝트들과 비교했을 때 이번 협력은 어떤 차별점을 가지고 있을까요? 과거 카르다노는 두바이 경찰과 협약을 체결한 바 있습니다. 그러나 시바이누와 UAE 정부의 이번 파트너십은 특정 기관이 아닌 모든 에미리트 지역을 아우르는 광범위한 협력이라는 점에서 차별화됩니다. 특히 에너지 인프라부는 시바이누의 웹3 기술을 활용하여 공공서비스, 친환경 인프라 구축, 그리고 시민 중심의 거버넌스 디지털 전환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이러한 대규모 협력은 UAE 정부가 블록체인 및 웹3 기술을 활용하여 국가의 디지털 경쟁력을 강화하려는 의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번 협력의 핵심 요소 중 하나는 시바이누의 운영 시스템인 ShipOS입니다. UAE 에너지 및 석유 업무의 부국장인 샤리프 알 올라마는 이번 협력에 대해 다음과 같이 언급했습니다.
이번 파트너십은 정부 서비스를 재정의하는 여정에서 중대한 순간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떠오르는 기술을 수용함으로써 혁신의 글로벌 기준을 설정하고 시민과 보다 넓은 커뮤니티에 유익한 변형 솔루션을 제공하고자 합니다. 우리는 지속 가능성, 연결성 및 디지털 우수성을 기반으로 한 미래를 함께 형성하고 있습니다.
즉, 이번 협력을 통해 UAE 정부는 웹3 기술을 기반으로 공공서비스를 혁신하고 더욱 효율적이고 투명한 행정 시스템을 구축하려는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시바이누를 단순한 밈코인 프로젝트로 알고 있지만 시바이누는 2020년 시작된 이후 탈중앙화 금융, 실제 자산의 토큰화, 인공지능, 거버넌스까지 포함하는 블록체인 생태계로 진화해왔습니다. 현재 시바이누 블록체인의 성장은 레이어 2 블록체인 및 NFT 마켓플레이스와 같은 핵심 요소들에 의해 이루어지고 있으며 이를 통해 보다 안정적이고 지속 가능한 생태계 구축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번 UAE와의 협력은 이러한 시바이누의 발전 방향과도 부합하며 웹3 인프라 구축을 위한 중요한 전환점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에너지 인프라부는 시바이누의 웹3 솔루션을 활용하여 공공의 이익을 도모할 예정이며 특히 트리트와 같은 기능을 활용하여 국가 차원의 웹3 도입을 가속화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는 UAE가 지속적으로 혁신 기술을 수용하며 디지털 transformation을 통해 글로벌 리더십을 공고히 하고자 하는 전략의 일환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번 UAE 정부와 시바이누의 파트너십은 단순한 협력이 아닙니다. UAE 정부 최초의 암호화폐 프로젝트 협력, 웹3 기술을 활용한 국가 차원의 디지털 전환, 에너지, 인프라, 공공 서비스 등 핵심 분야에서의 웹3 도입, 시바이누의 ShipWest를 통한 혁신적인 블록체인 적용 사례. 이 모든 요소가 합쳐져 UAE는 글로벌 웹3 혁신의 중심지로 자리매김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러한 일련의 호재들로 인해 많은 가상화폐 전문가들은 시바이누 코인이 근시일 내에 폭발적인 상승을 동반한 최대 6배까지 급등할 가능성이 높다는 분석을 내놓고 있습니다. 시바이누의 폭발적 상승 임박은 다른 밈코인들의 상승세로도 이어졌습니다. 현재 전 세계 젊은 세대가 가장 주목하고 있는 투자 대상 중 하나가 바로 밈코인입니다. 밈코인 시장에 사람들이 몰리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돈이 움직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투자자들은 본능적으로 수익이 날 가능성이 있는 곳을 찾아가며 현재 그 흐름이 밈코인 시장으로 집중되고 있다는 사실은 데이터를 통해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국내외 다양한 거래소에서 최근 기록적으로 개미들이 막대한 수익을 거둘 수 있던 코인들은 대부분 밈코인에서 나왔습니다. 그 중에서도 솔라나 밈코인이 주를 이루었는데요. 최근 솔라나 기반 밈코인 중에서 가장 주목받은 코인은 출시 이틀 만에 각각 9100배와 2000배의 급등을 기록한 피넛 코인과 프레드 코인입니다. 이 두 밈코인은 미국의 유명 인플루언서가 기르던 다람쥐 피넛과 너구리 프레드의 이름을 딴 코인으로 각 동물의 이야기를 모티브로 만들어졌습니다. 해당 동물들은 광견병 위험이 있다는 이유로 미국 정부에 의해 강제로 압수되었고 특히 다람쥐 피넛은 주인의 동의 없이 안락사 처리되면서 이 사건은 큰 공분을 불러일으켰습니다. 피넛과 프레드 코인은 이러한 사건에 대한 대중의 분노를 반영하며 폭발적인 관심을 받으며 단기간에 급등하는 성과를 보였습니다. 이 사건을 접한 도널드 트럼프는 이에 대해 강한 분노를 표출했으며 일론 머스크 역시 다람쥐 피넛을 추모하며 지속적으로 관련 게시글을 올려 화제가 되었습니다. 머스크는 피넛을 안락사시킨 미국 정부의 결정에 대해 공개적으로 비판하며 만약 트럼프가 대통령에 당선된다면 이러한 부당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를 통해 피넛과 프레드는 자연스럽게 트럼프 지지의 상징적인 키워드로 떠오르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분위기에 따라 트럼프 당선 후 피넛 코인은 단 이틀 만에 380% 급등했고 프레드 코인 역시 트럼프 당선 가능성이 높아지면서 이틀 만에 300% 이상의 가격 상승을 기록했습니다. 특히 올해 상반기 밈코인 섹터가 평균 1800% 이상의 상승률을 기록하며 최고의 수익성을 보였던 것을 뛰어넘는 대규모 강세장이 도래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러한 밈코인 강세장 속에서 과연 어떤 코인에 주목해야 할까요? 제가 지금부터 이번 불장 밈코인 섹터에서 가장 두각을 드러낼 최소 5000% 이상의 상승을 보여줄 이 두 가지 코인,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구독자분들께만 특별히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최근 주목받고 있는 이 두 개의 솔라나 기반 밈코인은 여러 호재를 바탕으로 강력한 상승이 임박한 것으로 평가됩니다. 먼저 소개할 첫 번째 코인은 솔라나 기반 밈코인 중에서도 대표적인 프로젝트로 미국의 투자기관인 오스프리 펀드와 협력하여 밈코인 최초로 ETP 출시 계획을 공개한 바 있습니다. 특히 이 코인은 ETP 출시와 관련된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의 승인을 최근에 획득하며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ETP는 자산을 주식처럼 거래할 수 있는 금융상품을 의미하며 현재 암호화폐 시장에서 비트코인과 솔라나의 강세를 이끌고 있는 비트코인 ETF와 솔라나 ETF 또한 이러한 ETP의 일환입니다. 실제로 비트코인 ETF는 올해 상반기에만 20조 원 이상의 대규모 자본을 암호화폐 시장으로 유입시키며 비트코인이 1억 원을 돌파하는 데 기여한 주요 요인 중 하나로 작용했습니다. 또한 솔라나 ETF의 출시 가능성이 도널드 트럼프의 미국 대통령 당선을 계기로 제기되면서 솔라나의 강세가 더욱 두드러졌습니다. 이러한 흐름 속에서 솔라나는 세계 최대 코인 거래소인 바이낸스의 자체 코인인 BNB를 제치고 이더리움 다음으로 거대한 알트코인의 위치를 차지하게 되었는데요. 이는 솔라나의 시장 지위 강화를 위한 중요한 발판이 되었습니다. 이와 유사하게 이 코인의 ETP 출시 역시 대규모 매수세를 촉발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최근 대형 글로벌 코인 거래소인 바이비트가 발표한 보고서에 따르면 기관 투자자들 사이에서 가장 높은 관심을 받는 밈코인이 바로 이 코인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코인은 출시 후 빠른 시간 내에 대형 글로벌 거래소인 바이비트와 후오비에 동시 상장되며 주목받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이더리움의 창시자인 비탈릭 부테린이 이 코인 출시 바로 다음 날 솔라나 생태계의 부활을 기원하는 발언을 하면서 이 코인의 인지도 상승에 큰 기여를 했습니다. 이 코인 출시 이후 솔라나 기반의 여러 밈코인이 잇따라 등장하며 솔라나는 투자자들 사이에서 주목받는 주요 플랫폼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러한 밈코인의 강세로 인해 솔라나의 수요도 폭발적으로 증가했으며 한때 10,000원까지 하락했던 솔라나의 가격이 30만 원으로 3000%에 가까운 상승을 기록했습니다.
또한 솔라나 기반 탈중앙화 거래소의 거래량이 급증하면서 이더리움의 거래량을 초과하기도 했으며 솔라나 기반 밈코인 생성 플랫폼인 펌프펀은 암호화폐 역사상 유례없는 속도로 수익을 달성하며 1억 달러 약 1,300억 원에 이르는 성과를 기록했습니다. 결국 이 코인의 탄생은 현재 솔라나 기반 밈코인 시장과 솔라나의 높은 위상을 형성하는 중요한 계기로 평가됩니다. 이에 대해 2,200조 원 규모의 자산을 운용하는 미국의 대형 자산 운용사인 프랭클린 템플턴은 솔라나와 이 코인을 언급하며 밈코인이 블록체인의 성장에 중대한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분석을 제시했습니다. 따라서 이 코인의 ETP가 출시될 경우 기관 투자가들의 수요가 급격히 증가할 것으로 보이며 이로 인해 이 코인의 ETP로 몰리는 기관 자금이 코인의 가격을 크게 상승시킬 잠재력이 있다고 평가됩니다. 두 번째로 소개할 이 코인 역시 밈코인으로 트위터에서 활동하는 인공지능 봇 터미널 오브 트러스가 적극적으로 홍보하고 있는 프로젝트입니다. 특히 이 코인은 80조 원 규모의 자산을 운용하는 세계 최대 벤처 투자사인 앤드리슨 호로위츠와의 접점을 지니고 있어 투자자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앤드리슨 호로위츠의 설립자는 터미널 오브 트러스에 큰 관심을 표명하며 해당 AI 봇이 제시한 지갑 주소에 5만 달러 상당의 비트코인을 기부하기도 했습니다. 이를 통해 세계 최대 벤처 투자사의 창립자가 직접적으로 관심을 가진 인공지능 봇이 이 코인을 지지하면서 개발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최근 트럼프가 미국 역사상 최초의 암호화폐 대통령을 선언하며 화제를 모으면서 이 코인에 대한 주목도 역시 높아지고 있습니다. 트럼프의 공약 중 인공지능 산업에 대한 적극적 지원과 일론 머스크의 AI 자문위원 영입에 대한 계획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트럼프의 AI 산업 활성화 정책으로 인해 인공지능 분야에 대한 관심이 커진다면 AI 관련 밈코인인 이 코인 역시 강력한 매수세가 발생하며 폭발적인 상승 가능성을 지니게 됩니다. 더 나아가 이 코인은 암호화폐 업계의 저명한 인사들과 대형 투자 기관들이 매집한 코인으로도 유명합니다. 예를 들어 암호화폐 억만장자이자 코인 예측의 달인으로 알려진 아서 헤이즈는 최근 계속해서 트위터에 이 코인을 언급하기 시작하며 자신의 투자 의향을 드러냈습니다. 세계 최대의 코인 거래소 바이낸스에서 약 6,400만 달러를 벌어들인 유명 밈코인 트레이더 나치 역시 트위터를 통해 100억 원 상당의 이 코인을 매수했다고 밝혔으며 이 코인이 다가오는 강세장 사이클의 주인공이 될 가능성이 높다고 전망했습니다. 또한 암호화폐 시장에서 유명한 마켓 메이커인 윈터 뮤트는 약 113억 원 규모의 이 코인을 보유함으로써 이 코인의 주요 투자자, 즉 고래 대열에 합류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와 같은 배경에서 이 코인은 암호화폐 억만장자, 코인 예측의 전문가, 그리고 초대형 기관 투자자들로부터 폭넓은 지지를 받고 있는 자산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특징이 부각되면서 세계 최대의 코인 거래소인 바이낸스는 최근 이 코인을 상장하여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또한 미국 최대의 코인 거래소 코인베이스의 설립자 브라이언 암스트롱 역시 이 코인의 성장을 이끌어온 터미널 오브 트러스 계정을 대상으로 암호화폐 지갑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다고 언급함으로써 이 코인과 코인베이스 사이에 중요한 접점이 형성되었음을 시사했습니다. 최근 베이스 기반 밈코인의 대표 주자인 디젠코인이 코인베이스 상장 소식으로 몇 시간 만에 200% 이상의 폭등을 기록한 바 있습니다. 이를 고려할 때 코인베이스가 현재 많은 주목을 받고 있는 이 코인 역시 상장하게 될 경우 유사한 폭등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요약하자면 이 코인은 세계 최대 벤처 투자사인 앤드리슨 호로위츠와의 접점이 있을 뿐만 아니라 AI 관련 밈코인이라는 특징 덕분에 AI 분야에 대한 상당한 투자가 예상되는 도널드 트럼프의 공약과도 연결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더불어 암호화폐 업계의 주요 인플루언서 및 대형 기관들이 매집 중인 코인이라는 점, 세계 최대 코인 거래소인 바이낸스 상장 그리고 코인베이스 상장 가능성까지 겹쳐지면서 이 코인에 대한 매수세가 급증하며 폭발적인 상승이 도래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그렇다면 지금까지 언급한 5000% 이상 어마어마한 수익을 거두게 해줄 이 두 코인 공개해 드릴 텐데요. 궁금하신 분들 지금 바로 구독해 주시고 댓글에 정보라고 남겨주세요. 남겨주셨나요? 그러면 이 종목 바로 오픈하겠습니다. 물론 해당 코인 영상에서 오픈하면 좋겠지만 누구에게나 오픈돼 있는 유튜브 특성상 까다로운 정책으로 인하여 이렇게 경고를 받기도 하고 저희 채널을 구독해주신 분들을 위해 구독자님들께만 공개해드리기 위해 영상에서는 종목을 공개하지 못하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우리의 인생을 바꿔줄 이 코인명에 대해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에 정보라고 작성하시고 010-2855-7037, 010-2855-7037 이쪽으로 희망이라고 문자 주시면 이 어마어마하게 상승할 종목과 함께 대응 방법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반드시 댓글 작성 후 문자 주셔야 저희 채널 구독자분인 거 알고 정보 보내드리고 있으니 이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미 저희 채널 구독하시고 정보 받고 계신 분들께서는 알고 계실 겁니다. 제가 한 분 한 분 답변 드리기도 하고 주말에는 조금 늦어질 수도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래도 다 보내드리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못 받으시는 분 없도록 모두 보내드리니 걱정하지 마시고 여유롭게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번에 더욱더 알찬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